데코퍼니처 뉴 데이지 좌식 화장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모던 디자인과 핑크 계열의 색상이 매력적입니다. 크기는 400 곱하기 252 곱하기 470mm로 작은 공간에도 잘 어울리죠. 특히 거울이 포함되어 있어 화장할 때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이 화장대의 조립이 간편하다고 극찬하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품질 또한 신뢰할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 무리가 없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무엇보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갑니다. 총평하자면 데코퍼니처 뉴 데이지 좌식 화장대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작고 아담하지만 멋진 공간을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핑크색의 파스텔 미니 화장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특히 작고 아기자기한 사이즈가 좋아 화장대 공간을 따로 마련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거울이 잘 되어 있어 메이크업 할 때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고 무엇보다 핑크 컬러가 사랑스럽다는 피드백이 주를 이루었습니다. 제작국이 대한민국이라는 점에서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. 무료 배송과 설치가 필요 없다는 점도 소비자에게는 큰 매력입니다. 작지만 실용적인 이 미니 화장대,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훌륭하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프리메이드 미니 화장대입니다. 이 제품은 공간 활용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거울이 있어 화장하기도 편리하고 PB 소재로 내구성도 좋습니다. 고객들은 특히 세련된 외관과 실용성을 높이 평가했으며 크기가 아담해 침실이나 드레스룸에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. 간단한 조립 없이 완제품으로 배송되어 설치가 용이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프리메이드 미니 화장대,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